오늘 뭐, 뭐예요? 원단?
음, 원단, 네, 원단 종류부터.
원단 설명? 어, 원단 종류부터. 요렇게
크게가 대분류부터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대분류부터. 어, 원단의 크게 제직의 방법은 직기랑 다이마루. 근데 사실 다이마루라고 하면은 안 될 것 같고 편성물이라고 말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용어가 자꾸 음. 다 섞이잖아요. 우븐 나왔다가 다이마루 나왔다가 니트 나왔다가 <laughs> 편성물 나왔다가 직기 나왔다가.
우븐이 직기고, 그리고 다이마루가 편성물이고 편성물이 니트고, 이렇게 같이 맥락을 묶어나가야지. 왜냐면 다 통용되는 말이니까. 그, 보통 동대문 가서 편성물 원단 어딨나 이렇게 찾지 않잖아요. 다이마루류 원단을 찾으려면 글로 가야 되니까 그 말을 이렇게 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먼저 실의 두께는 어, 두 가지를 설명드릴 건데, 이제 첫 번째는 수의 수 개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십 수, 이십 수, 삼십 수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원단이 얇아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음, 같은 그람당 그 실 개수가 육십 개 들어가느냐 아니면 오십 개 들어가느냐 삼십 개 들어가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같은 그 공간 안에 육십 개냐 사십 개냐 이십 개냐. 그럼 당연히 육십 개가 더 얇겠죠. 이십 개가 더 두꺼울 거고요. 그러면 이십 수가 훨씬 두꺼운 실, 육십 수가 훨씬 얇은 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필통으로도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필통이 그냥 고정된 필통이에요. 이 필통은 커지지 않습니다. 이 필통 안에 이십 자루의 연필이 들어가느냐 사십 자루의 연필이 들어가느냐. 그럼 연필의 두께가 얇은 건 뭘까요? 사십 자루 들어가는 게 더 얇겠죠. 그렇게 개념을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번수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육십 수랑 십 수가, 뭐 십 수는 두껍고 육십 수 얇은 거 알겠어. 그러면은 육십 수를 쓰는 원단은 뭐가 있냐면, 우리 여름에 얇은 육십 수 아사면 이렇게 많이 검색하면 나와요. 그게 육십 수라는 뜻이 굉장히 얇은 아사, 아사실로 짠 뭐 그런 원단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여름류 옷에 많겠죠. 옷이나 아니면 침구류 쪽에 육십 수 원단들이 많이 쓰이고, 반대로 이제 십 수 이렇게 막 두꺼운 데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 캔버스 가방이나, 음, 또 뭐 우리 에코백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원단들이 십 수, 십사 수, 십육 수 요런 원단들을 씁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십 수, 삼십 수, 사십 수 여기 사이가 제일, 어, 뭐 계절과 상관없이 홈패션에서 제일 많이 쓰이고, 그리고 옷도 만들 때 제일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두께인 것 같아요.
그다음 데니어, 데니어 음. 설명해 주면 될 것 같아요. 데니어.
음.
데니어는 이제 우리 뭐 백 데니아, 뭐 오십 데니아 이런 예, 용어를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장섬유에서 쓰이는 용어예요. 그 장섬유가 뭐냐면 실을 제직할 때 길게 뽑는 실을 장섬유라고 해요. 그러니까 앞에 장이 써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실을 필라멘트사라고 하는데 천연섬유에서는 필라멘트사가 견밖에 없어요. 누에고치에서 쭉 뽑아내는 거. 근데 그러면 합성섬유는 어떻게 뽑아요? 다 액체로 쭉 실을 뽑아내거든요. 그래서 그걸 같은 미터당 몇 그램이 들어가느냐. 그러니까 반대예요. 수랑 개념이 반대예요. 그래서 가-, 어, 분명히 같은 미터인데 이게 백, 백 데니아야. 오십 데니아야. 그럼 백 데니어가 더 무거운 원단인 거예요. 그래서 뭐 데니어가 많이 쓰이는 거는 스타킹 같은 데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스타킹 우리 원단 사면 백 데니아 스타킹, 뭐 삼십 데니아 스타킹 이렇게 남자분들은 구매를 안 해보셨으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우리 교복 입을 때 그 튼튼하고 잘 안, 구멍 안 나는 그 스타킹이 백 데니아 <laughs> 스타킹이었거든요. 제, 저는 그렇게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런 원단을 이제 스와치를 읽기 전에 그 여기 데니어가 있다. 그럼 쫄지 마시고 아, 그 개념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어, 직기, 직기부터.
음. 자, 직기는 어, 위사랑 경사가 서로 우리 선녀와 나무꾼에서 선녀가 베틀 짜듯이 이렇게 짜는 원단들 있죠. 그런 걸 직기라고 해요. 영어로 우븐이라고 하고. 그래서 우븐류 디자이너 또 니트 디자이너 이렇게 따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븐 원단을 따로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우븐이랑 다이마루류랑. 물론 섞어서 쓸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 이제 이거저거 막 쓰다 보면 헷갈리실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직기는 그걸로 설명 끝?
아니요, 이제 직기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그 제직의 방법에 따라서 종류가 너무 다양해. 너무 다양해. 그래가지고 뭐 one by one 바스켓 조직은 뭐 평직, 능직, 능직 중에 twill, twill 그 옆에 뭐 수자직, 사실 그거에 따라서 성분이 다른 실을 써가지고 뭐 슬럽 평직 뭐 이렇게 이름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름들도 우리가 뭐 흔히 듣는 옥스포드라든지 그것도 다 그런 제직에 따라서 나온 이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학문적으로 짚고 넘어가야 되고 이거 학교 가서 <laughs> 배워야 되는 부분이기도 해서 어 제가 따로 설명을 한 컨텐츠를 잡아서 할 수도 있겠지만 아마 재미가 <laughs> 재미가 없어서 안 할 것 같아요.
재미가 없어.
네. 그래서 요거는 우선은 뭐 서적을 한번 <laughs> 읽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서적에도 별로 안 나와 있는 다이마루 편성물류에 우리가 동대문 갔을 때 제일 많이 접하는 다이마루 원단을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그거를 설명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음, 다이마루 관련된 설명들.
다이마루는 쉽게 생각하면 니트라고 이해하시면 되시는데, 굵은 실로 뜬 니트를 좀 더 섬세하고 얇은 실로 기계가 떠준 원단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싱글 원단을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싱글 원단은 말 그대로 이제 한국말로 얘기하면 단면 원단을 얘기해요. 그래서 겉과 겉면과 뒷면이 모양이 달라요. 그리고 말 그대로 한, 한 바닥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제일 쉬운 건 이제 뜨개질 했을 때 계속 같은 방향으로 뜨다 보면 겉에는 일직선 모양 나오고 뒤에는 라면 조직 모양이 나오는데 그걸 싱글 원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십 수 싱글, 삼십 수 싱글, 육십 수, 육십 수 싱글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 다음에 양면은 말 그대로 이제 뜨개질에서 한 코 앞에 한 코 뒤에, 한 코 앞에 한 코 뒤에 이렇게 변화를 주면서 찍, 뜨는 거를 더블 조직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원단 시장에서는 양면 원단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희한하죠? 왜 다, 단면 원단, 양면 원단이라고 안 하고 싱글 원단, 양면 원단 요렇게들 판매를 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 헷갈리지 마시고 그거에 이제 더블 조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더블 조직의 변화 조직들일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후라이스라는 원단이에요. 그러면 후라이스가 뭘까라고 하면 사실 더블 조직에서 이제 one by one으로, 그러니까 한 줄 한 줄을 더블로 뜬 조직을 후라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말 그대로 two by one도 있고 two by two도 있어요. 그걸 후라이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싱글하고 양면하고 후라이스를 짚어드렸는데 그럼 무슨 차이냐면 텐션 차이가 엄청나요. 어, 더블 조직이 당연히 텐션이 훨씬 좋고요. 왜냐면 왔다 갔다 코를 바꾸면서 그 공기층이 달라지기 때문에 원단도 더 도톰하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그 함기량이 늘어나면서 보온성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스판살을 끼워 넣는 게 시보리 원단이라고, 우리 흔히 시보리 원단이라고 하지만 그거는 정식 명칭은 아니고 립 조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또 조금 더 변환된 원단들 또 뭐가 있냐면 이제 분또나 쭈리 원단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분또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다이마루 같이 이상한 일본어인데, 이제 뭐 그거는 음, 뭐 불어에서 불어를 일본 사람이 따라해가지고 뭐 분또 분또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뭐 그거는 중요한 건 아니고, 분또 원단은 사실은 그냥 뭐 이제 강아지 옷이나 이런 거 하기에는 저는 별로 적합하다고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보풀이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사람 옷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부분은 면 자켓.
면 자켓, 면 바지 이런 부분에서 분또 원단이 조금 많이 쓰입니다. 근데 분또 원단 특징이 여기 소매 여기랑 여기 부분 많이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에 보풀 많이 생긴 옷들 가끔 입으셨을 거예요. 그게 분또 원단이에요. 그래서 보통 면으로만 섞으면 그런 단단함을 갖기 어렵기 때문에 분또 원단은 꼭 폴리나 이런 게 조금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풀이 생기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또 설명드릴 게 뭐가 있을까요? 음, 분또 설명했고,
쭈리.
어, 쭈리 맞다. 쭈리 제일 많이 쓰이죠. 어. 쭈리 원단은 이제 제일 많이 쓴, 저도 사실 제일 기본으로 쓰는 원단이 쭈리 원단인데요. 어, 그 중에서도 미니 쭈리, 쭈리, 삼 단 쭈리, 기모 쭈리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쭈리 쭈리 이게 이제 테리, 테리직 원단이다 라는 뜻이고, 실 두 가지를 더블 조직으로 짜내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앞에 실은 얇고 뒤에 실은 두꺼운 실을 쓰는 거예요. 앞에 실은 보통 삼십 수, 사십 수, 삼십 수 실을 많이 쓰고 뒷실은 뭐 이십 수나 십육 수, 십 수 이렇게 시, 뒤, 뒷실을 두껍게 함으로써 원단의 재직을 두껍게 만들어서 이제 겨울이나 가을에 쓰이는 원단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미니쭈리, 그러니까 미니쭈리는 우리가 흔히 뭐 봄, 여름에 입는 티셔츠 그 정도 두께가 미니쭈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일 많은 게 앞에가 사십, 삼십 수, 뒤가 뭐 이십 수 뭐 이렇게 쓰는 것 경우도 있고 사십 수, 이십 수. 제가 자주 쓰는 원단은 앞에 프론트 실이 사십 수, 그리고 뒷실이 이십 수인 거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이 단 줄이라고 하는 이 단 줄이 그냥 줄이 같은 말이고, 그리고 막 이름은 사실 그 판매하시는 분들이 제직하는 그 퍼센테이지에 따라 이름을 지어내세요. 그러니까 미니 줄이라고 했는데 선생님 베이비 줄이는 뭐예요? 뭐 소프트 줄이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사실은 같은 말인데, 같은 맥락인데 그 거기서 약간 퍼센테이지가 사십 수가 뭐 육십 퍼센트 들어갔느냐 오십 퍼센트 들어갔느냐 이 퍼센테이지에 따라 그 제직 그 회사에서 이름을 예쁘게 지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혼, 혼돈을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단 줄이, 그냥 줄이, 그리고 그 다음에 삼 단 줄이잖아요. 말 그대로 숫자가 커지면 좀 두꺼워지겠죠. 그래서 삼 단 줄이는 이제 요새 많이 쓰는 용어들이 무슨 헤비 줄이 뭐 이런 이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그것 또한 같은 이름이에요. 그것도 회사에서 이제 조금 더 중량을 더 넣었다. 이래서 헤비라는 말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헤비 줄이 같은 경우는 가을 맨투맨, 남자들 이제 약간 남자들 맨투맨은 텐션이 좋은 걸 많이 안 씁니다. 단단한 조직을 더 원하세요. 그래서 그런 원단을 사용하고 싶다. 그럼 헤비줄이, 삼 단 줄이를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기모줄이, 말 그대로 기모, 그 털을 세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겉면은 그대로 쓰는데 뒷면을 막 긁어요. 막 긁어서 기모를 내요. 그래서 모량이 올라오게 해서 보들보들하게 해가지고 촉감을 음, 높이는 원단을 말합니다. 그러면 기모줄이 약간 삼 단줄이 요 정도는 두께가 좀 비슷해요. 그래서 요건 겨울용 원단, 미니줄이, 소프트줄이 요런 거는 이제 봄, 봄, 여름 요렇게 쓸 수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단의 방향 설명 드려, 드릴게요. 요렇게 감겨있는 방향, 요게 식서예요. 그래서 우븐은 구분하기가 쉬운 게 이렇게 구멍 뽕뽕뽕뽕 난 부분이 식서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반대면이 푸서겠죠? 자, 푸서 당겨봤을 때 네, 별로 안 늘어나요. 우븐이라서. 자, 바이어스 대각선이라고 했어요. 대각선으로 잡아 당겨보면 자, 우븐이지만 텐션이 생기죠. 그리고 지금 이 우븐에 같은 우븐인데 원단의 키가 달라요. 얘는 크고 얘는 작은데 이걸 원단의 폭이라고 합니다. 얘는 오십팔 인치, 얘는 사십사 인치. 그러면 일 인치가 이 점 오 센티미터니까 얘는 백십 센티미터 폭, 얘는 백사십오 센티미터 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단 폭도 잘 보고 원단을 사셔야 돼요. 싱글 원단, 세로 무늬에 보이는 게 겉면, 뒤집었을 때 라면 무늬가 보이면 뒷면이에요. 싱글 원단 특징은 이렇게 겉면 쪽으로 말립니다. 요게 싱글 원단. 자, 또 많이 쓰이는 양면 원단. 양면 원단은 겉면과 뒷면의 조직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텐션이 매우 좋아요. 줄이. 겉면엔 싱글처럼 조직이 세로 무늬가 있고 뒷면에 이렇게 파일이 큰 두꺼운 실로 제직된 게 쭈리 원단이에요. 얘는 미니 쭈리. 네, 여기 스와치 읽는 법 보시면 이십 에스 싱글 삼십팔 인치 곱하기 이라고 써 있어요. 이걸 어떻게 읽냐면 이십 수 싱글인데 삼십팔 둘레로 두 번 되어 있다. 그러니까 원통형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칠십육 인치 폭의 원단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 점 칠 야드인데 만 원에서 만 이천 원이에요 라고 써 있어요. 이 이 점 칠 야드는 이 니트 싱글, 미니 싱글 원단 짤 때 일 킬로그램에 이 점 칠 야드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의 중량에 따라서 야드수를 적어준 거죠. 그럼 만 원은 뭐고 만 이천 원은 뭐냐면 앞에 요렇게, 어, 멜란지 원단이라는 요렇게 실이 섞여 있는 애들이 있어요. 요런 애들은 가격이 좀 더 비쌉니다. 요렇게 그냥 하나로 짠 거는 만 원, 요렇게 제직이 두 가지 실로 된 건 만 이천 원이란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세요.
자, 업체마다 친절하게 이렇게 코튼 사십, 폴리 사십육, 스판 십사, 그리고 원단의 폭은 오십팔 인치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표시해주는 데가 있고요. 이렇게 이름하고 성분율을 씨 팔십, 피 십팔, 에스 이라고 표시를 해준 업체들이 있어요. 그럼 요거는 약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C는 코튼 팔십 퍼센트, P는 폴리에스테르 십팔 퍼센트, S는 스판 이 퍼센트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요약
오늘의 요약, 원단에는 두 가지가 있다. 우븐과 다이마루. 자, 우븐은 이렇게 잘 안 늘어나고 제직 방법이 미사경사 들어있는 게 우븐. 잘 늘어나고 우리 뜨개질처럼 짜내는 게 다이마루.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잘 혼용해서 쓰자.
끝.
끝!
원단 쪽에서 워낙 이제 용, 용어가 좀 이상하잖아요. 사실 뭐 일본어도 나왔다가 막 야드 나왔다가 인치 나왔다가 막 그런 식인데, 그 설명을 한번 대략적으로 뭐 깊이 있게 할 필요는 없을 거.
야드, 인치. 맞아, 우리는 사실 야드보다 센티미터랑 그런 키로 이런 게 더 친숙한데, 어, 야드는 이제 영국, 영국에서 먼저, 이 이야기는 영국에서 <laughs> 먼저 넘어왔고, 그러니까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났고, 그리고 그 원, 어마어마한 원단을 생산하고 그 영향을 일본이 받았고, 그 일본의 영향을 우리가 받으면서 그냥 야드란 말을 그냥 자연스럽게 쓰게 된 거죠.
그렇지.
그래서 원단은 일 야드, 이 야드 이렇게 판매를 하죠. 그러면 일 야드는 몇 센치일까요? 네, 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한 마는 몇 센치일까요? 네, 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이에요. 일 야드, 한 마, 구십 센티미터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고, 일 인치, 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정확히는 이 점 오사 센티미터인데 그냥 이 점 오 센티미터를 외우시면 돼요. 육십 인치 원단은 백오십 센티미터, 오십팔 인치 원단은 백사십오 센티미터, 사십사 인치 원단은 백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그냥 외워버리시면, 사실 제, 이 세 가지 원단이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외우시면 나중에 요척 원단을 만들었을 때 원단이 얼마 드는지 계산할 때 좀 더 용이합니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됐죠?
음, 끝.
네.